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필쌤입니다. 자, 오늘도 활기차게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확인 좀 할게요. 짜잔. Wednesday, Wednesday, September, September fourth, fourth, twenty twenty-four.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우리 연어는 덕분에라는 뜻입니다. 덕분에. 그러니까 누구누구에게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을 쓸 때에 이 덕분에 그런 거 있죠. 당신 덕분이에요. 뭐 당신의 도움 덕분이에요. 이런 얘기도 쓸 수 있고, 네, 뭐뭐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막 이런 것도 많이 배웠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덕분에도 정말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 이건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thanks to 그 다음에 그 감사한 일, 감사한 도움을 주었던 거기에 대해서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신 덕분이에요 이러면 thanks to you 하시면 돼요. Thanks to you 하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그러면 그들 덕분이에요. 어, thanks to them. 네, 그들 덕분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뭘 배워볼 거냐면 어, 당신의 도움 덕분입니다. 당신의 도움 덕분입니다. 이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도움 덕분입니다. 어떻게? 근데 thanks to는 그냥 여러분들 하고 있으니까, 그쵸? Thanks to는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To your 어떻게 해요? Help. 그죠? Help를 그냥 쓰시면 돼요. Your help. 자, thanks to your help. Thanks to your help. 그래서 어, 당신 도움 덕분이에요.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전에도 배웠던 for를 쓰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네. 그 뭐뭐 한 것에 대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거 같은 경우도 thanks for your help 해도 말이 되죠. 그래서 뭐 당신의 도움 덕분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당신의 도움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어, 이 thanks to 같은 경우에는 주로 어, 뒤에 사람이나 그 대명사들이 좀 많이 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어, 누구누구에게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입니다. 이런 얘기할 때 보면은 이제 그 이런 것들 thanks to가 언제 언제 많이 나오냐면 요즘에는 이제 앨범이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그 가수들 앨범을 내면 뒤에 thanks to 한 다음에 사람 이름을 쫙 썼어요. 이제 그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해가지고 thanks to 그 다음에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할 때 누구누구 덕분입니다 이런 얘기할 때 thanks to 사람을 주로 많이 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감사한 사람에게 누구누구 덕분이야, 누구누구 덕분이야 이렇게 해서 아마 thanks to 사람을 해가지고 연습을 꼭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